반갑습니다. 유튜브의 김충남 영어입니다. 자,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자, 이런 게 있습니다. 자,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를 절로 고치면 어떻게 고치느냐? 의문사를 그대로 쓰고요. 그 다음에 주어를 쓰고, 그 다음에 조동사 should를 쓰고요. 그 다음에 부정사의 요동사를 이렇게 씁니다. 동사 원형 형태로. 자, 5번 한번 보시면 I don't know when to go. 자, 그리고 여러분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의 요 부정사는 명사적 용법의 부정사에 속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이 문장을 한번 절로 고치면 어떻게 하느냐? I don't know까지는 같습니다. I don't know까지는. 자, 그 다음에 when이라는 의문사를 쓰고 주어를 쓰고 조동사 should를 쓰고 동사 go를 쓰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자, 요거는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구로서 의문사 to부정사가 온 거고, 여기는 타동사 know의 목적어 자리에 명사절이 목적으로 오게 된 꼴이 됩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런데 어색한 거를 골라라고 했죠. Can you tell me? 당신은 말해줄 수 있느냐? 나에게 how to cook potato salad. 자, 감자 샐러드를 요리하는 방법을 말해줄 수 있느냐? 괜찮죠? 자, 그 다음에 ask your brother where to put the book. 자, 너의 brother에게 물어봐라. 뭐를? 그 책을 어디에 둘지를. 좋습니다. 그 다음에 I found out how to use this machine. 자, 나는 발견했다, 찾아냈다. 뭐를? 이 기계를 사용하는 방법을. 그렇죠? 예. Can you tell me where to get to the post office? 자, 당신이 말해줄 수 있습니까? 나에게. 자, 그 우체국에 도착하는 방법이겠죠. Where는 장소를 나타내니까 이미 우체국에는 장소가 나왔죠. 그래서 how to get to the post office 이렇게 되니까 4번이 어색합니다. 5번은 I don't know when to go. 내가 언제 가야 할지를 모른다. 좋습니다. 정답은 4번입니다. 감사합니다.